빵빠라빵빵빵 빵 빵신입니다. 빵구들 안녕하세요. 자, 뭔가 화려한 세트장이 생겼습니다. 오, 재밌어 보이는데요. 과연 또 어떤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? 일단 저는 요게 좀 재밌어 보이거든요. 점프 미니 오비맵인 것 같아요. 점프 점프. 오, 요 발판 모양이 금화인데 이 금화를 밟고선 이렇게 하늘성으로 올라가는 미니게임인데요. 어, 뭐 근데 위에 도착했다고 뭐 보상을 주는 건 아니네요. 아니면 요 무지개 미끄럼틀을, 어우, 와, 대박. <laughs> 와, 무지개 미끄럼틀을 탈 수 있네요. 와, 대박이다 이거. <laughs> 슈 뿅. 자, 이렇게 해서 무지개 미끄럼틀을 아주 재밌게 탔습니다. 와, 뭐 보상으로 주어지는 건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재밌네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 귀여운 요 아저씨와 신규 펫들, 그리고 의상, 액세서리들이 새롭게 나왔습니다. 자, 세인트 패트릭 데이를 재밌게 즐기라고 하고요. 귀여운 클로버 소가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하네요. 아, 행운의 소구나. 그러면 요 펫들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. 얘가 클로버 소고 얘가 켈트 요정이라는 펫인데요. 어, 켈트 요정을 먼저 한번 볼까요? 이 켈트 요정은 로벅스 펫이고요. 이백오십 로벅스입니다. 등급은 울트라 레어 초희귀 등급이고요. 온몸이 온통 초록색인 켈트 요정이고요. 요정답게 전체적으로 신비로운 분위기를 풍기고 있습니다. 공중에 살짝 떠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크기는 아담한 사이즈의 크기네요. 그렇다고 기존에 아주 작았던 이런 어민이나 요 알비노 박쥐처럼 완전 쪼꼬미 느낌은 아니고요. 약간 쪼꼬미 버전에서는 약간 살짝 큰 그런 정도의 사이즈예요. 머리가 커서 그런가? <laughs> 일단 머리가 크다. 귀엽다 근데. 자, 타기 모션이고요. 요정 날개를 파닥파닥 움직이면서 달려가고 있고요. 어, 날개도 아마 날개가 따로 생기지는 않을 겁니다. 얘 날개가 있으니까 요정 날개로 이렇게 날아갑니다. 어, 그리고 요, 요 친구는 얼굴에 이렇게 주근깨가 있네요. 얘가 지난번에 예고 영상 보니까 장난꾸러기더라고요. 얌전한 요정이 아니고 약간 말썽쟁이 요정 느낌이에요. 이 켈트 요정이 지금 로벅스로 이백오십 로벅스잖아요. 그러면 이 날물 정도 가격이 되는데 가치는 어느 정도 될까요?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아, 역시나 한 날물 정도로 거래가 되네요. 타물 두 개 또는 날물. 역시 뭐 타물 두 개 또는 날물 정도 가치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요. 일반 무능의 경우가 그렇습니다. 아마 능펫은 좀 더 가치가 있을 거고요. 근데 기존에 요정 펫이 있던가요? 잠깐, 요정이 처음 나온 것 같기도 하고, 요정 박드가 나오긴 했었는데 요정 박드는 뭐 요정이라는 느낌보다는 박드의 느낌이 좀 강했고, 요정 펫이 아마 처음 나온 게 아닐까 싶은데, 아, 요즘엔 입양에 이제 펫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이제 너무 헷갈립니다. 근데 어쨌든 제 기억에서는 요정은 처음으로 나온 것 같아요. 자, 반갑다 우리 요정 펫아. 자, 그러면 이 켈트 요정 네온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빵빠라빵빵.
자, 네온 켈트 요정 어떤 모습일까요? 나와라! 짠짜라짠! 볼까요? 오, 약간 민트색인가 이거? 약간 민트와 녹색의 중간 뭐 요런 느낌이네요. 어, 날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빛나고요. 그리고 이 켈트 요정의 주근깨가 또 이렇게 네온으로 빛나네요. 네, 전체적으로 역시 귀여운 모습을 하고 있고요. 어, 이 켈트 요정 트릭 모션도 한번 볼까요? 자, 트릭 일 번인데요. 자, 위로 올라갔다가 한 바퀴 돌고 날개를 크게 펼치네. 이렇게 날개를 크게 펼치는 요런 느낌은 또 새롭네요. 자, 트릭 이 번도 한번 보겠습니다. 어이? 얘 어디로 갔어? 엄청 빠르게 움직이네? 자, 올라갔다가 굉장히 빠르게 이동하는, 아, 하긴 요정들이 날아갈 때 요런 느낌이죠? 슉슉슉 요런 식으로 요정들이 날아가잖아요? 오, 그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아요. 자, 켈트 요정, 요게 로벅스 펫이라 우리 친구들 좀 못 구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, 어, 지금 날물이나 타물 두 개 정도로 거래가 되니까 요 같이 참고하셔가지고 로벅스로 구입 못하시는 친구들은 거래로 구매를 하세요. 자, 다음은 클로버소인데요. 이 클로버소가 또 의외로 인기가 제법 있더라고요. 자, 입양돈 천팔백오십 벅스로 구매할 수 있고요. 레어, 희귀 등급입니다. 짠! 클로버소고요. 기존에 나왔던 송아지랑 약간 느낌은 비슷한데요. 송아지 한번 볼까요? 어, 아니네. 송아지랑 느낌이 다르네. 또 이렇게 꺼내서 보니까 송아지랑은 확실히 느낌이 다르네요. 자, 클로버소. 요, 요게 오히려 저 켈트 요정보다 요 클로버소가 더 귀엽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은근히 제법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얘가 아무래도 좀 통통해서 네, 그런 것 같은데 역시 사람도 그렇고 펫들도 그렇고 약간 통통해야지 귀여운 것 같아요. 어, 굉장히 풍성한 머리카락과 그리고 이 통통한 몸매와는 달리 굉장히 또 듬직한 요 뿔이 또 나와 있고요. 가슴과 배에 클로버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타기 모션인데요. 통통통 약간 폴짝폴짝 뛰는 네, 그런 느낌이네요. 날기 모션에서는 이렇게 날개가 생기고요. 어, 요 친구는 날개 중에서 혹시 뭐 클로버 관련된 날개가 없었나? 아니면 클로버니까 요 내추럴 날개를 한번 달아볼까? 클로버 장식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요 내추럴 날개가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. 어, 잘 어울린다 이거. 행운을 가져다주는 이 클로버소는 과연 가치가 어느 정도나 될까요? 무능 클로버소 네 마리로 타물, 네, 거래가 됐고요. 어, 요분은 타물로 무능 클로버소 네 마리를 구한다는 글이고요. 아, 클로버소가 이게 귀여워서 가치가 좀 될까 싶었는데 아무래도 입양돈으로 쉽게 구할 수 있는 펫이다 보니까 가치는 낮네요. 지금 거래 분위기로 봐서는 무능 일반 네 마리가 타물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클로버소도 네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네온일 때의 클로버소의 모습은 또 어떤 모습일까요? 자, 네온 클로버소 나와라! 짠짜라짠! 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오렴. 짠! 아, 역시 클로버니까 녹색으로 빛나네요. 클로버 무늬와 꼬리 끝부분, 다리와 뿔과 귀가 녹색의 네온으로 빛납니다. 근데 이 녹색이 연한 녹색이 아니고 뭔가 굉장히 좀 튀는 녹색이다. 전체적으로 눈에 확 띄네요. 자, 트릭 동작도 한번 볼까요? 되게 발랄하게 점프를 뛰네. <laughs> 자, 트릭 이 번도, 어, 트릭 이 번도 옆으로 점프.
회전하면서 이동하는데 얘가 행운을 상징하는 네, 클로버서여서 그런지 네, 성격이 굉장히 밝은 아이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번에 새롭게 나온 두 마리의 펫 내용까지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 또 굉장히 귀여운 액세서리가 세 개가 출시가 됐습니다.
빵빠라빵빵빵.
전부 다 녹색의 액세서리여서 이거 세트로 구성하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이 액세서리는 무료입니다. 신나죠? 근데 그냥 주는 건 아니고 플레이 시간이 있어요. 어, 지금 여기 과제 게시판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플레이 시간이 나오거든요. 자, 한 시간을 플레이를 하면은 leprechaun 신발, 그리고 세 시간, 여덟 시간 이렇게 플레이 타임이 지날 때마다 이 액세서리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 플레이 시간은 네, 한 번에 연속으로 한 시간을 찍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네, 그냥 누적되는 시간이 계산되는 거니까 우리 친구들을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. 이벤트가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기 때문에 천천히 구하셔도 됩니다. 자, 저는 아직 플레이 시간이 안 됐는데 leprechaun 의상 요 한 세트를 거래로 미리 먼저 좀 구해놨어요. 요게 요 클로버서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클로버서한테 한번 입혀볼까요? 자, 모자도 씌워주고 leprechaun 자켓 입혀주고요. 오, 그리고 신발까지 신겨줬습니다. 짠! <laughs> 귀엽다. <laughs> 어, 귀엽다. 어, 이거 진짜 딱인데? <laughs> 와, 클로버서한테 너무 잘 어울린다. 어, 잠깐만. 저 켈트 요정한테도 이게 어울릴까요? 아, 켈트 요정은 안 어울린다. 이 자켓도 날개, 날개 가리고 얘 다리가 없어가지고 신발도 안 시켜지고. 네, 모자는 좀 어울리는데 이 leprechaun 삼 종 세트는 계정당 딱 한 개씩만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쩌면 나름 그래도 뭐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? 와, 일 세트으로 leprechaun 의상 삼 종 세트를 거래를 했네요. <laughs> 네, 이거는 제가 이렇게 거래를 한 거고요. 네, 저는 급하게 구하느라고 좀 오버를 했고요. 이 정도 가치는 아닐 겁니다. <laughs> 이게 시간만 지나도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 네, 저처럼 무리해서 거래하지 마시고요. 네, 천천히 플레이하셔서 네, 하나씩 얻으시길 바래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성 패트릭데이 이벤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. 뭐 대형 업데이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소소하게 나름 재미가 있는 그런 업데이트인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도 일주일 동안 재밌게 즐겨보세요. 그럼 빵구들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. 빵빵!